초록나무의 초록입니다. 지금 이번엔 채소타워에 올라와 있는데요. 여기에 올라가면서 무엇인지 맞추는 타워입니다. 제가 계속 말만 안 하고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저도 재미가 없고 그래서 이제 말을 좀 하려고요. <laughs> 근데 이거 왜 안 먹어질까? 재설정 해볼게요. 됐다. 그래도 안 먹어지네. 뭐 그냥 가죠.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스폰 포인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건 딱 봐도 당근인데. 이건 딱 봐도 당근 아닌가? 오, 찍었는데. Spawn point, carrot, 당근. 영어 공부도 할 겸. 됐다. 이거는 가지? 포도라고 하기엔 이게 채소 타워니까 가지 같은데. 오, 가지. 에그, 아이, 모르겠다, 씨. 에이, 몰라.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거 스프링 왜 안 먹어지지? 이건 양배추? 양배추? 아, 오이였구나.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는 토마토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리고 참고로 토마토는 여기 나온 것처럼 과일이 아니고 채소입니다. 채소. 그리고 수박도 과일이 아니라 채소류라고 하네요. 토마토, 토마토. 그리고 이거는 잘 모르시겠지만 그 딸기도 장미류라서 과일은 아니라고 해요. 와, 진짜 세상에 별게 다 있구나. 버섯이네. 머쉬룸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쉬워서 어려운 게 가끔씩 나올 때도 있겠지만 제작자의 혈액형은 보통 A형이 많더라고. 저는 B형이지만.
여기. 아, 얘들. 근데 이건 뭐지? 뭐 하는 걸까, 얘? 아, 감자였어? 포테이토. 그리고 저 영어학원에서, 자, 여기서 스폰 포인트가 있다고 했죠? 왜 안 돼? 재설정. 왜 안 돼? 아, 됐다, 됐다. 왜 안 되지? 됐다, 됐다. 여기 스폰 포인트가 있다고 했죠. 그리고 저 오늘 영어학원에서 단어 20개 외웠습니다. 예! 3개 틀렸어요. 외워가지고. 유유. 그럼 3개도 잘한 겁니다. <laughs> 자기 칭찬. 선생님이 자기 칭찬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랬어요. 어니언, 양파. 이거는 브로콜리 아니겠습니까? 아, 브로콜리 싫어. 님들도 브로콜리 싫죠? 브로콜리 싫죠? 왜 같은 말 있을까? 저는 버섯도 싫어해요. 브로콜리 역시. 뭐지 이거는? 파프리카? 파프리카 여러가지 색 있잖아. 팝이 생각나네. 아, 그리고 저 내일 캠핑 갑니다. 캠핑에 1박 2일. 코로나라서 좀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주말이니까 계속 마스크 쓰고 다녀야 돼요. 피망이었네. 파프리카. 피망이었네, 피망. 이건 호박 아니겠습니까? 제작자가 키우는 동물은? 저는 고양이가 더 좋기 때문에 고양이를 들어가겠습니다. 고양이였네. 제작자의 생일은? 보통 9월은 없었어. 내 주변 사람들 중에. 4월 2일 할게요. 어떻게 두 번 연속으로 맞춤? 진짜 고양이 키우는 거야. 누렁이는 보통 강아지 이름이죠. 레이 하겠습니다. 떨어졌다. 와우, 피망.
다시 여기까지 왔습니다. 호박 또 나왔네. 아까 전에도 호박 그리 있었는데. 호박. 와, 옥수수! 옥수수가 채소였나? 옥수수가 채소였어요? 나 옥수수 좋아하는데. 저는 옥수수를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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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합니다. 고구마도 좋아하고요. 알밤도 좋아합니다. 이건 뭐지? 뭘까요, 이건? 뭐지, 이게 도대체? 이거 진짜 감이 안 잡히는데? 무였어, 이게? 아, 무야? 이게? 이건 뭐지? 노란색? 뭐, 흑색? 이거 제작자들이 만들기 귀찮을 때 쓰는 것 같던데. 아, 슬슬 높게 오니까 렉이 걸리기 시작했어요. 이거 뭐지? 고구마?